안녕하세요. 오방기로 보는 오늘의 운세입니다. 반갑습니다. 쥐띠 봐드리겠습니다. 쥐띠 모두 조상님이 도와주는 날이 나쁘지 않습니다. 작은 금전도 보이고 귀인도 보이니까 잘 받으시고요. 또 소띠 봐드리겠습니다. 소띠는 하늘에서 문을 열고 할머니가 도와주는 날로 또 오늘 귀인도 보이고 작은 금전도 보이지만 또 어쨌든 횡재수도 좀 보입니다. 잘 받으세요. 또 범띠 봐드리겠습니다. 범띠는 좀 안 좋은 수전이니까 집에서도 넘어지고 다치는 거 조심하고 자고 일어났을 때 침대에서 내려올 때 조심하세요. 잘못하면 크게 다치는 수가 있으니까 어쨌든 넘어지고 다치는 거 조심하시고요. 또 토끼띠 봐드리겠습니다. 토끼띠 조상님이 도와준 날 나쁘지 않아요. 귀인도 보이고 반가운 손님도 보이고 또 작은 금전도 보인답니다. 용띠 봐드리겠습니다. 용띠는 좀 안 좋은 나는 삼재니까 조심하시고 어쨌든 아픈 거 조심하시고 초상집 같은 데 가지 마세요. 상문들은 오래 가고 몸 아프고 재수도 없을 수 있어요. 또 뱀띠 봐드리겠습니다. 뱀띠는 하늘에서 문을 열고 할머니가 도와주는 날로 귀인도 보이고 또 이렇게 또 횡재수도 보이고 작은 금전도 보입니다. 또 말띠 봐드리겠습니다. 말띠 이렇게 오늘 조상님이 도와주는 날 나쁘지 않습니다. 반가운 손님 귀인도 보이고 작은 금전도 보이니까 잘 받으시고요. 양띠 봐드리겠습니다. 아유, 양띠도 또 조상님이 도와주는 날이네요. 오늘 귀인도 보이고 작은 금전도 보이긴 하는데 구설이 좀 들어요. 그러니까 구설수 조심하세요. 인간하고 싸우지 마세요. 잔내비띠 봐드리겠습니다. 잔내비띠는 하늘에서 문을 열고 할머니가 도와주는 날로 반가운 손님, 귀인도 보이고 친구 같은 애인도 만날 수 있겠고요. 오늘 반가운 손님 만나겠어요. 닭띠 봐드리겠습니다. 닭띠는 좀 안 좋으니까 인간 구설 조심하시고 싸우지 마시고 참으셔야 돼요. 어쨌든 간에 뭐든지 다 해준다고는 하지 마세요. 궁지에 몰려서도 당당하게 움직이시고 나면 좋은 일이 있을 겁니다. 개띠 봐드리겠습니다. 개띠도 조상님이 도와주는 날이 나쁘진 않아요. 작은 금전, 귀인도 보이니까 잘 받으세요. 또 돼지띠 봐드리겠습니다. 돼지띠도 하늘에서 문을 열고 할머니가 도와주는 날로 나쁘지 않아요. 인간 구설 있던 것도 없어지고 또 귀인도 보이고 친구 같은 애인도 보이니까 잘 받으세요. 감사합니다.
우리나라의 시별성 아니시랴. 예. 전하가 홍씨별성 아니시랴. 강남은 대한국의 사시별성 아니시랴. 예. 이곳 성지는 새별성이라. 수원은.